나는 코인으로 삼십사억을 잃고 빚만 남았다. 갖고 있던 아파트와 차를 팔고 속세를 떠나 지금 이곳 강릉으로 왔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강릉으로 혼자 쫓겨난 지 어언 육 개월. 비록 돈은 없었지만 이곳에서의 생활은 그럭저럭 살만했다. 창문으로 바다가 보이는 오션뷰 아파트에
우와, 바다다.
집에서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있는 해변. 파도 소리를 들으며 바다를 멍하니 바라보고 있으면 잡념이 사라지고 정신이 맑아지는 느낌이 든다.
아, 아,
그래서 나는 매일 바다를 보며 산책을 했고 가끔은 일출을 보며 소원을 빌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아, 추워!
크리스마스 때마다 생각나는 영화 나홀로 집에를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온다. 나 또한 높이 있을 땐 바닥으로 내려가는 걸 두려워했었다.
Afraid of our basement. It's dark, stuff down there, and it smells funny, that sort of thing.
하지만 막상 모든 것을 잃고 바닥으로 와보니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희망만 잃지 않는다면 바닥으로 내려앉은 이 상황도 아무것도 아닌 게 된다는 걸 깨달았다.
Then I made myself watch. All this time I've been worrying about it, but if you turn on the lights, it's no big deal.
빚만 남은 상황을 심각하게 여기고 우울해하는 사람에겐 앞으로의 삶도 우울한 날들의 연속일 테지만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으로 하루하루를 감사하고 행복하게 보내는 사람에겐 앞으로의 삶도 행복한 날들의 연속일 것이다. 어? 페라리? 그래서 지금부터 나의 목표는 잃어버린 삼십사억을 다시 되찾는 것.
이번엔 좀 따셔야죠.
아, 예! 나는 할 수 있다. 그러기 위해 지금부터 내가 해야 할 것은 바로 비트코인 선물 트레이딩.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천천히 계획부터 세워봤다. 우선 나보다 똑똑한 챗지피티에게 차트 분석하는 방법을 물어본다. 그리고 알려준 대로 차트를 열심히 분석해보고 분석 결과대로 매매를 하기만 하면 나도 이제 실전 트레이더가 되는 거다.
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좋아, 시작한다. 챗지피티에게 비트코인 차트 분석하는 방법을 물어보니 친절하게 답변을 해준다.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뭐지? 이게 다 뭔데? 아, 아니다. 그냥 챗지피티한테 차트 분석해서 알려달라고 하면 되잖아. 비트코인 차트 분석해줘. 어, 뭐야. 죄송합니다만 제공할 수 없다고? 금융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제한사항 중 하나입니다? 뭐야? 그럼 롱인지 숏인지만 알려줘. 또 죄송합니다? 아, 아니 롱 숏 둘 중에 뭐가 좋냐고. 아, 헛소리 집어치우고 롱 숏 둘 중에 하나 너가 골라보라고. 알았어, 투자 안 할 테니까 롱 숏 둘 중에 단어 아무거나 하나 말해봐. 오케이, 롱 확인. 롱 숏 둘 중에 하나 골라보세요.
당연히 롱이지. 챗지피티가 롱이라고 알려줬는데. 풀 롱 가자! 씨발 좆됐다. 챗지피티 개새끼. 역시 투자는 남 말 듣고 하는 게 아니다. 나 스스로 해야 한다. 그래, 일단 그 유명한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공부해봐야겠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 상승 오 파, 하락 삼 파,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엘리어트 파동 이론 바로 이거였어. 이것만 외우면 이제 나도 한강뷰 아파트에 갈 수 있는 거야. 좋아, 이제 가는 거야. 한강으로! 아니, 한강뷰로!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일 파, 이 파, 어, 빨간불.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좋아, 다 외웠어. 이제 실전 매매에 들어가자. 어, 편지다. 뭐지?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좋아, 다 외웠어. 이것만 알면 돼. 손바닥에 타투를 새겨놔야겠어. 일 파. 까먹었어!
ああ、このまま僕たちの声が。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가 이렇게 나오면 A, B, C 조정파동이 나오니까 여기 오 파 끝에서 숏을 들어가면 A, B, C 하락만큼 수익을 낼 수 있다. 좋아, 완벽해. 이제 실전 매매에 들어가 보자. 어, 이거 상승 오 파네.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오케이, 그럼 이제 조정파동 A, B, C 하락 나올 테니까 여기서 숏. 좋아, 숏 진입. 어, 아, 아, 아!
아, 안 돼! 아.
아니 이게 뭐야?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육 파, 칠 파, 팔 파, 구 파, 십 파?
씨발!
엘리어트 파동? 사실 그딴 거 필요 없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 하나로 되는 거였으면 개나 소나 이 책 한 권 읽고 다들 돈 벌었지. 뭐하러 힘들게 일을 하고 있겠어. 매매는 실전이야. 국내 어느 한 유명 트레이더가 밝힌 매매 기법이 나무위키에 정리돼 있다. 오늘은 이걸 공부해봐야겠다. 어? 데빌 메이크라이 기법? 이름 멋있는데? 짝짝이, 뿅망치, 개돼지, 필립스 이중면도날? 오리둥절 기법? 오, 공부할 게 많네. 오, 열두 시에 만나요 브라보콘. 와, 개멋있어. 어? 말한 대로 생각대로 T 기법? 뭐지? 본인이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가격이 따라와주는 기법? 오, 대박인데 이거? 롱을 잡았다면 가격이 따라 올라와줘야 하고 숏을 잡았다면 가격이 하락해줘야 한다는 기법. 와씨, 이거네. 이것만 파면 되네. 오늘 이것대로 매매한다. 일단 시드 풀 충전해놓고 우주의 기운이 나를 도와준다. 지금부터 나는 나의 감을 믿는다. 스님께 시주도 하고 기도 매매에 들어간다. 자, 가보자. 이건 그냥, 그냥 오를 것 같은데? 이렇게 쭉 올랐다가 여기서 횡보하다가 다시 올라가겠지. 여기 롱. 어? 아. 아, 아! 아, 이제 어떡하지? 모르겠다. 산책이나 하자. 어? 뭐지? 어? 부메랑? 그래, 맞아! 내가 잃어버린 삼십사억. 분명히 부메랑처럼 언젠간 다시 나에게 돌아올 거야. 나의 삼십사억 시드 전고점은
돌아오는 거야!
아.